전 연인 K 기자와 백윤식의 열애 및 이별 과정이 담긴 에세이 출간을 둘러싼 백윤식과 K 기자의 갈등이 결국 법적 공방 진흙탕 싸움으로 불거졌습니다. 배우 백윤식 75의 30살 연하 여자친구로 세간의 관심을 받았던 지상파 여기자 K 45 씨가 개인사를 담은 에세이를 출간합니다. 이 책에는 백윤식과의 첫날 밤, 교제 과정, 결혼, 임신 준비 등의 사적인 내용이 적나라하게 담겨 파문이 예상됩니다. 앞서 백윤식과 K씨는 2013년 9월 데이트 사진이 보도되면서 1년 6개월째 교제 중이라고 열애를 인정했습니다. 당시 백윤식 소속사 측은 양쪽 지인들이 참석한 모임을 통해 2012년 6월부터 진지하게 만났다고 입장을 밝혔습니다. 그러나 3주 뒤 두 사람은 결별했고 K씨는 백윤식과 관련된 폭로 기자회견을 하겠다고 예고했다가 돌연 취소하기도 했습니다. 지상파 방송사 기자 출신인 A씨는 지난 2013년 30살 연상의 백씨와 교제한다는 사실이 알려지며 화제를 모은 가운데 A씨가 오는 28일 출간할 예정인 에세이에는 백씨와의 만남과 결별 등 개인사가 담긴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출판업계에 따르면 K씨의 에세이 알코올 생존자는 오는 2월 28일 출간을 앞두고 있습니다. 책 소개를 보면 K씨는 노년에 접어든 중견 영화배우 백윤식과의 열애설이 보도된 후 결혼과 시험관 아기를 계획한 출산을 준비하다가 한 달여 만에 결별하게 된 공중파 여기자라고 소개돼 있습니다. 또 책에 대해선 솔직하고 담담하게 2013년 스캔들 당시 제대로 털어놓지 못한 백윤식과의 사랑하게 된 계기와 이별의 전 과정은 물론 상상할 수 없는 악플에 시달리면서 그들 가족과 벌이게 된 소송전, 술 없이는 단 하루도 버틸 수 없어 빠져들게 된 알코올 중독과 자살 소동, 알코올 병동 입원 등의 과정을 털어놓은 한편의 생존 기록이라고 설명했습니다. K씨는 이 책을 통해 백윤식과의 첫날 밤부터 결혼 결심, 임신 계획, 이별 과정 등을 공개했습니다. 책에서 백윤식은 T로 불립니다. 공개된 책 일부 내용을 보면 K씨는 나는 T와의 결혼을 결심했고 결혼에 앞서 먼저 임신하겠다는 계획까지 세웠다. 결혼에 앞서 임신하겠다고 생각한 이유는 간단하다. 저는 T에게 우리가 아이를 가질 수 있는지 없는지 가능성을 먼저 병원에 가서 확인해보고 임신이 가능하고 실현돼야만 결혼하겠다고 말했다고 썼습니다. 온라인 서점 등을 통해 공개된 책 소개란에는 66살의 남자 배우와 36살 여기자의 사랑 사랑하면 동갑이다. 그게 그때 내 생각이었다. 결혼과 시험관 아기를 계획한 출산을 준비하다가 한 달여 만에 결별하게 된 공중파 여기자가 있다 등의 내용이 담겼습니다. A씨는 출판사 서평을 통해 내가 살아온 시간들을 되돌아보며 당당하게 자랑하거나 누군가에게 귀감이 되는 이야기를 털어놓으려는 것도 사랑했던 누군가를 잊지 못해서 그리워하거나 혹은 지독하게 미워해서 저격하려는 그런 것이 아니라는 점을 미리 밝힌다며 백 씨를 비난할 의도는 없다고 강조했습니다. 한편 배우 백윤식 측이 자전적 에세이 출간을 앞둔 전 연인 A씨에 대한 법적 대응을 검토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백윤식 소속사 판타지오는 3월 2일 당사는 소속 배우 백윤식과 과거 연인 관계였던 K 기자가 최근 백윤식과의 교제 당시 있었던 일들을 공개하는 책을 일방적으로 출간하고 그 과정에서 백윤식을 형사고소까지 하였다는 정황을 확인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당사는 2013년경 백윤식과 K 기자 사이에 있었던 일들을 모두 확인하였고 K 기자가 당시 백윤식 측이 제기한 소송을 취하해주는 것을 조건으로 더 이상 백윤식과의 일을 공개하지 않는 것에 원만히 합의했고 합의서에 직접 서명을 한 것으로 확인했다. 그러나 K 기자는 8년 전 이루어졌던 합의를 정면으로 위반하여 백윤식과 관련된 내용의 책을 출간하고 K 기자 본인이 직접 서명한 합의서의 존재를 부인하며 형사고소까지 진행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이에 당사는 K 기자가 출간하려는 책에 대하여 서울중앙지방법원에 출판 및 판매금지 가처분 신청을 제기한 상황이고 K 기자의 형사고소에 대해서는 금주 중 무고죄로 서울중앙지검에 고소장을 접수할 예정임을 알려드린다고 강경 대응을 시사했습니다. 소속사는 당사는 이미 8년 전 당사자 간의 원만한 합의로 종결된 사안에 대하여 또 다시 대중들의 호기심을 자극하기 위해 백윤식 배우의 실명을 거론하며 책 출판을 강행하고 있는 K 기자에 대하여 강력한 유감을 표명하는 바다. 또한 당사는 명백히 허위 사실을 유포하고 있는 K 기자의 글이 왜곡, 확대되어 재생산되는 것에 대해 계속 모니터링하고 있으며 법에 위반되는 사안이 발견될 경우 적극적인 법적 조치를 취할 예정임을 알려드린다. 당사는 시간이 조금 걸리더라도 K 기자에 대해서는 강력한 법의 처벌이 내려질 것으로 기대하고 있는 바, 부디 무리한 억측으로 소속 배우에게 피해가 가는 일이 없기를 바란다고 당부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판타지오는 지난달 23일 공식 입장을 통해 법적 조치를 예고했습니다. 판타지오는 지난 2013년 전 소속사에 있을 당시 K씨가 백윤식 씨에게 인간적인 사과를 전했다며 진정성을 느낀 백윤식은 이를 받아들였습니다. 진행 중이던 공판을 앞두고 소송을 취하까지 하며 원만한 합의를 통해 마무리된 일이라고 반박했습니다. 또 당사는 책 출간과 관련해 확인 중이며 강력하고 엄중한 법적 조치까지 검토할 예정이라며 확인되지 않은 사실 관련 추측성 보도는 자제해주길 바란다고도 당부했습니다. 한편 판타지오는 K씨를 상대로 책 출판 및 판매 금지 가처분 신청을 제기해 지난 28일 신문을 받았습니다. 당초 28일 출간 예정이었던 K씨의 책 알코올 생존자는 이 여파로 출간을 3월 2일로 연기했습니다.